갑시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백범석입니다. 자, 오늘은 쿠키워즈의 필드 레이드 보스라는 게 새롭게 생겼기 때문에 어떤 것인지 저와 함께 바로 보도록 할 거고요. 이게 스토리 진행하면서 어, 자동적으로 최초로 한 번쯤은 해금을 최초로 한 번쯤은 해금을 해줘야 되거든요. 언제 나올지 몰라요. 근데 저는 운이 좋게 스토리 모드 몇 번 돌 바로 해금이 돼가지고 생방송을 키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음, 그럼 지금부터 바로 어떤 컨텐츠, 자, 내 기지. 세상에 어마무시한 젤리워커가 우리에게 도전장을 던졌어. 필드 레이드 보스는 굉장히 강력하지만 처치하면 그만큼 큰 보상을 얻을 수 있지. 쓰러뜨리기 버거우면 친구들이 도와, 도와주러 올 테니 용기를 갖고 싸워보지 않을래? 이상하게 말을 하는데, 일단 필드 보스 발견 레벨 일 자이언트 웨이퍼라고 여기 써있죠? 자이언트 웨이퍼. 이게 얘를 무찌르면 무찌를수록 얘도 레벨이 올라갑니다. 레벨 이, 레벨 삼. 그러면서 그만큼 보상도 올라간다고 하거든요. 음, 지금은 레벨 일이기 때문에 다이아 오십, 그리고 이거 이상한 상자 같은 거 주고 골드 주는데, 얘는 뭐 레벨 일이기 때문에 그냥 뚝. 뭐야, 자, 필드 레이드. 어, 여기 체험 유닛. 어, 일단은 그냥 사부작 사부작 첫 번째는 혼자서 사부작 사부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이언트 웨이퍼 굉장히 세다는데 크기부터가 지금 엄청나요. 근데 뭐 일 레벨이니까 뭐 괜찮겠지. 그냥 깨겠지. 어, 그냥 깨네. 자, 이게 지금 레이드 보스가 앞으로 걸어오죠, 여러분. 음, 끝까지 오면은 저희가 지는 거예요, 보니까. 아무래도 그리고 일 레벨이라서 그런지 그냥 뚝배기 깨버립니다. 너무 쉬운데? <laughs> 바로 쓰러졌어. 이게 게다가 이 필드 레이드 보스가 뭐 매주 아니면 매달 새롭게 바뀐다고 하거든요. 이번에는 자이언트 웨이퍼 나올지 몰라요. 자, 내가 좀 피해. 이게 뭐야 이제. 오, 여기 이렇게 월 필드 레이드 보스가 이렇게 떠요. 이게 발견하기 전까지는 이 표시가 안 뜹니다, 여러분. 이렇게 뜨면은 내 기지. 여기는 지금처럼 갑자기 만나게 된 젤리워커 보스들을 관리하는 곳이야. 내가 발견한 보스는 여기서 확인할 수 있어. 이 보스들은 처치하면 처치할수록 더 강한 녀석이 나타난대. 아니, 왜 이렇게 말하는 거야? 강하면 강할수록 더 많은 보상을 받을 수 있겠지. 너무 거대한 보스를 만나면 친구들이 함께 싸워줄 거야. 친구들과 함께 보스들을 무찌르고 풍성한 보상을 나눠 가져보자. 이게 친구들과 보상을 나눠서 가질 수가 있다고 해요. 그러면서 단 너무 적은 피해를 입히면 보상을 받지 못할 테니 주의해. 이상하게, 이상하게 말해. <laughs> 겁나 이상하게 말하는데? 일단 등이고 뭐야 이제 없잖아. 보상 받기. 보상 요런 식이구나. 이러면 또 이게 이 필드 레이드 보스, 아까는 갑자기 젤리워커가 나타나서 깜짝 놀랐네. 아, 아니 왜 이렇게 말하는 거야? 아니, 좀 이상한데? 앞으로 필드 레이드 전투를 관리할 수 있게 업데이트를 했어. 좀 약간 좀 이상한데 이거?
발견한 보스가 없잖아. 또 발견할 때 어, 자, 그러면서 레이드 보스는 어디서 발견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일단은 필드 레이드 보스는 발견하기 전까지는 이렇게 배틀을 할 수 없게 뜨거든요. 이 상태에서는 뭐 친구랑 같이 하거나 아니면 본인 직접 발견해야 되는데, 그때는 어떻게 발견하냐? 바로 스토리 모드 아무 데서나 요렇게 해가지고 전투 준비한 다음에 자동 돌려놓으세요, 여러분. 이러면은 알아서 발견을 합니다. 예. 어, 이게 약간 좀 인내의 시간이 필요해요. 어. 근데 뭐 운이 좋다면은 금방 발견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운도 필요하지 않나 싶으면서 바로 달려갑니다, 여러분. 바로 달려가. 아, 또 떴으면 좋. 오, 나이스! 필드보스 발견! 자이언트 웨이퍼. 자, 이 레벨. 자, 좋았어요. 자, 우리 친구분들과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자, 친구가 왔을 거야, 분명. 음. 자, 같이 해봅시다, 여러분들. 같이 사... 오, 뭐야 이거? 오호, 그러면 내가 이거를 깨면은 여러분들한테 할 수가 있겠구나. 자, 이 레벨 웨이퍼 깨보도록 할게요. 이게 보니까 여러분들이랑 같이 하는 거는 맞는데 이 보스를 같이 잡는 건 아니네요. 어. 보스는 혼자서 따로따로 잡고, 와, 근데 이 레벨이라서 그런지 아까보다 좀 세다? 보스는 따로따로 잡고 대신에 친구가 필드 보스를 잡으면은 다른 친구들도 그 보스를 잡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은 친구를 많이 있는 분이 좋겠죠? 어. 이런 식으로 바로 잡아버리면은 이 레벨 보스 클리어. 좋았어. 나가기. 자, 제가 이 레벨 보스를 클리어했기 때문에 여기 보면 이런 식으로 봐봐요. 바람공수 가즈아짱 이렇게 지금 제 친구가 같이 참여를 한 거거든요. 요런 느낌이구나. 오, 삼 레벨도 발견해서 지호천사? 오, 이 삼 레벨 지호천사님 해보도록 할게요. 삼 레벨 자이언트 웨이퍼. 어. 여러분들 이게 될 수 있으면 좀 약간 친구 신청 창 꽉 채워놓길 바래요. 어, 이거 뭐 추천 친구 그런 것도 있으니까. 근데 갈수록 좀 세지긴 하다. 삼 레벨이라서 그런지 뭐야? 막 능력이 좀 생긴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막 뭐가 떨어져 하늘에서 젤리 같은 게 봐봐요. 그쵸? 세지긴 세지네. 야, 아마 제가 봤을 때 이거 한 이십 레벨 정도 있지 않을까 싶은데 한 십 레벨까지 있을까? 몇 레벨까지 있을지 모르겠네요. 일단 삼 레벨.
아니, 십 레벨까지 있을 것 같은데 느낌이? 너무나도 쉽게 삼 레벨 클리어. 음, 이거 데미지 넣는 거야? 데미지 넣는 거. 오, 다른 사람이 지금 발견한 거 클리어했어요 제가. 근데 보상은 똑같다는 거? 삼 퍼센트 이상 피해를 입혀야 처치 보상을 얻을 수 있어요. 오, 삼 퍼센트. 이게 이제 요런 거를 숟가락 이거를 굳이 얘를 다 안 때려잡아도 삼 퍼센트 데미지 넣어도 같이 친구만 잘 놔도 친구만 잘 둬도 보상 짭짤하게 받겠네. 그렇지. 이전에 사 레벨. 자, 사 레벨 자이언트 웨이퍼 잡아봅시다. 수훈님 거. 아, 이게 체력이 이렇게 뜨는 거야. 남은 체력 이렇게. 아하, 이거를 제가 기여를 해야 돼요. 오호. 자, 참여해 줍시다. 자, 만약에 뭐 친구 없으신 분들 최수훈님 친추하세요. 음. 오, 요런 식으로 체력이 깎여있네. 친구 거 하면은. 자, 사 레벨 자이언트 웨이퍼 과연 어떤 능력일지. 와, 이렇게 얘는 뿔도 쏘네 위에서. 아까도 쐈었나? 지금 체력이 어느 정도 깎여 있어가지고 아, 친구 거를 하면은 요런 식으로 되네요. 오. 친구가 어느 정도 지금 체력을 깎아놨기 때문에 어, 사 레벨이라서 그런지 어느 정도 몸빵이 되는데 방어력이 좀 높아 보인다 아까보다. 바로 잡아주시면서 클리어. 아무튼 오십 단계까지 있다고 하네요. 음. 자, 이렇게 오십 단계까지 있는데 오십 단계를 클리어하면은 전설 뽑기권을 준다고 합니다. <laughs> 와, 오십 단계 언제 클리어하냐? 와, 와우. 레벨 오 레벨 자이언트 웨이퍼 있네요. 그럼 마지막으로 레벨 오 레벨 자이언트 웨이퍼 친구 거 같이 무찔러 보도록 할게요. 꿈꾸는 건호님. 자, 우리 건호님은 어떤 꿈을 꾸실지. 아, 이거 오십 단계 언제 하지 진짜? 와, 오십 단계 언제 해? 바로 웨이퍼 뚝배기 깨줘야 되는데, 아, 이게 시간이 있구나. 여기 위에 시간이. 이 시간 동안 될 수 있는 데미지를 많이 넣어야 되는구나. 그래가지고 이게 얘가 갈수록 방어력이 세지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갈수록 체력을 백 퍼센트까지 못 깎아요. 음. 그래서 이거 백 퍼센트 깎으려면은 친구들의 협동이 필요한 거예요. 어. 시간 안에 과연 깎을 수 있을지. 어, 이번에는 좀 잘 깎은 것 같다. 좋아. 좋아, 내가 백 퍼센트 다 깎아주자. 범석아 가자. 백 퍼센트 깎아버려! 나이스! 클리어. 이러면 레벨 오십 단계까지 가면은 방어력이 엄청 세져가지고 진짜 쿠키워즈를 열정적으로 하는 친구 열 명 정도는 최소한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이 전설 뽑기권. 그래도 뭐 오십 레벨, 그래도 뭐 오십 레벨짜리 무찌르면은 전설 뽑기권 한 개 확정적으로 주기 때문에 이 필드 레이드 보스 뚝배기 자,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해보도록 할 거고요. 여러분들 이 필드 레이드 재밌게 즐겨보셨으면 좋겠네요. 자, 그럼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자, 여기, 자, 이분들, 아니 이분들 말고, 자, 이분들 서로서로 친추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친추 못, 못 해드려가지고 음, 서로서로 이 부분은 이제 이거 outro.